시편기도를 주님께 52번째 기도문 시편 18장 23절에서 27절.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여호와 나의 주여, 내 안에 흐르는 죄악의 뿌리와 열매들로부터 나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내기를 결단하며 오늘도 목마른 나의 영혼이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호흡하며 그 사랑의 능력으로 일어나 승리의 때를 바라보나이다. 내 안에 자비가 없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품어주시옵고 내 안에 정결함이 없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의 거룩하심으로 품으시며 내 안에 온유가 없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의 깊은 온유하심으로 품어주시기 원하나이다. 내 안에 지혜가 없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의 크신 지혜로 품으시며 내 안에 화평이 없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의 깊은 화평으로 품어주시옵고 내 안에 온전함이 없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의 완전함으로 가르쳐 주시기 원하나이다. 곤고한 나의 인생이 주의 빛의 능력으로 충만하여지며 나의 영혼을 주의 사랑으로 부르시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찬송하나이다. 여호와 나의 주여, 다음 세대에게 흐르는 죄악의 뿌리와 열매들로부터 다음 세대의 생각과 마음을 정결히 지켜내기 원하오니 오늘도 다음 세대의 영혼이 주의 영원한 사랑으로 호흡하며 그 사랑의 능력으로 승리하기 원하나이다. 다음 세대 안에 자비가 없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품어주시기를 간구하고 다음 세대 안에 정결함이 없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의 거룩하심으로 품어주시기를 간구하며 다음 세대 안에 온유가 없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의 깊은 온유하심으로 품어주시기를 간구하나이다.
다음 세대 안에 지혜가 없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의 크신 지혜로 품어주시기를 간구하고, 다음 세대 안에 화평이 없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의 깊은 화평으로 품어주시기를 간구하며, 다음 세대 안에 온전함이 없음을 주께서 아시오니 주의 완전하심으로 가르쳐 주시기를 간구하나이다. 다음 세대의 시대적 사명이 주의 빛의 능력으로 충만하여져서 다음 세대를 주의 사랑으로 부르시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영원히 찬송하는 순결한 세대로 세워지기 원하나이다. 야고보서 3장 17절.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아멘.